정통 트롯 끝판왕 가수 진해성 씨가 드디어 해냈습니다. 바로 한일가왕전 본선 삼 차 라운드 지목전에서 첫 승리를 거둔 겁니다.
그동안 팬분들은 진해성 가수의 무대를 볼 때마다 손을 꼭 쥐고 때론 맘졸이며 응원하셨을 겁니다. 진해성 가수의 노래와 무대는 너무 완벽했는데 점수가 잘 안 나와서 답답했던 순간들. 때론 억울하고 속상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무대를 지켜온 진해성 가수, 그 뒤에는 그를 믿고 끝까지 응원해준 팬들이 있었습니다.
이번 무대에서 그는 그 모든 설움과 아쉬움을 날려버리듯 혼을 담아 노래했습니다. 노래가 끝나자 객석은 물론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까지 숨을 멈추고 울컥했습니다. 그동안 낮은 점수로 속상해했던 팬들에게는 가슴이 뻥 뚫리는 해방이었고,
진해성 씨 자신에게는 무대 위에서 드디어 인정받았다는 확신이었습니다. 무엇보다 이번 승리는 첫 승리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이제 그는 더 이상 노래는 잘하는데 점수는 안 나오는 가수가 아닙니다. 무대를 지배하고 판정단을 압도하며 팬들에게 진정한 승리를 선물하는 가수로 자리매김한 겁니다.
팬들의 반응은 말 그대로 폭발적이었습니다. 속이 다 시원하다.
이제야 우리 진사마가 제대로 평가받았다. 그동안 울분이 다 사라졌다. 댓글과 응원글에는 눈물, 환호, 감동이 뒤섞여 있었습니다. 한국의 정통 트롯이 일본 무대와 맞서는 자리에서 그가 보여준 진심과 노래는 국경을 넘어 진한 감동을 전했습니다. 마치 한류가 일본을 뒤흔든 욘사마 신드롬처럼 진해성 씨 또한 음악으로 제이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는 겁니다.
이제 앞으로가 더 기대됩니다. 첫 승리의 기세를 몰아 다음 라운드에서도 압도적인 무대를 보여줄지, 그리고 일본 팬들에게도 큰 반향을 불러올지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지켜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. 바로 진해성 가수의 본선 삼 차전 지목전, 그 감동의 승리 무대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깊이 있게 분석하는 시간 말입니다.
그동안 무대마다 혼을 쏟아내며 노래했지만 점수라는 장벽 앞에서 늘 아쉬움이 남았던 진해성 씨. 그러나 이번 무대에서 그는 마침내 그 모든 설움을 날려버렸습니다. 팬들의 가슴을 뻥 뚫어주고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적시게 만든 바로 그 순간. 오늘 영상에서는 그날의 무대를 다시금 돌아보며 왜 이 승리가 특별했는지, 어떤 포인트에서 진해성 씨가 국민 판정단을 감동시켰는지, 그리고 팬들의 반응이 왜 그렇게 뜨거웠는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.
계속 지고 있던 한국 가수 진해성이 어떻게 음, 그야말로 극적인 승리를 거뒀는지 이 부분에 좀 집중해 보려고요.
네, 맞습니다. 이게 단순히 뭐 이기고 지는 문제를 넘어서요. 그 한 아티스트가 어떤 전략을 썼고 또 어떤 심리 상태였는지, 그리고 이게 또 문화적으로 어떻게 소통될 수 있는가, 이런 걸 다 보여주는 아주 재미있는 사례거든요. 특히 연패 중이었다는 거, 그 부담감을 안고 어떻게 이런 결과를 냈을까? 아, 이거 정말 파고들 가치가 있죠.
맞아요. 치열한 경쟁 속에서 진해성 가수가 어떻게 보면 적진이라고 할 수 있는 일본 관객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으면서 압도적인 역전승을 거뒀는지 그 핵심 요인들에 한번 같이 짚어보는 거죠. 자, 그럼 이 놀라운 무대 속으로 한번 네, 들어가 볼까요? 먼저 어, 그 상황부터 좀 봐야 할 것 같아요. 한일전 삼 차전이었고 일 대 지목전.
네.
근데 한국팀이 이미 두 번을 졌고 진해성 가수 본인도 앞서 패배를 했었잖아요.
그렇죠. 분위기가 정말 안 좋았을 거예요. 또 당시 그 긴장감이 어마어마했다고 하니까요.
그런데 바로 그때 일본의 인기 가수 준이가 진해성 가수를 딱 지목합니다.
네. 이건 뭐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이었죠. 계속 지고 있는 상대를 고른 건 아무래도 이길 확률을 높이려는 네, 계산된 전략으로 봐야겠죠. 다들 뭐 진해성 가수가 엄청 부담스럽겠다 이렇게 예상을 했고요.
근데 여기서 진짜 첫 번째 반전이 나오죠. 자료에도 나와 있듯이 진해성 가수가 아, 지목당하고 싶었습니다. 오히려 그게 더 편해요. 이러면서 웃었다는 거예요. 이게 그냥 허세 같지는 않은데 이런 태도가 실제 심리에 어떤 영향을 줬다고 보나요?
아, 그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. 자료들을 보면 이걸 뭐 전략적 취약성 같은 걸로 분석하기도 하더라고요. 아니면 압박감의 역이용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아, 나 질 수도 있다는 그 부담감을 차라리 그냥 인정하고 드러내 버림으로써 심리적으로는 오히려 좀 편안하게 혹은 더 당당하게 보이려고 했다는 거죠.
아하.
네. 근데 사실 이것보다도 더 결정적이었던 건 바로 다음에 나온 선곡이었습니다.
아, 그 유명한 선곡. 맞아요. 미소라 히바리의 흐르는 강물처럼 일본의 거의 뭐 국민가요잖아요. 일본 관객들 앞에서 일본의 상징적인 노래를 부른다는 게 와, 이거 정말 대단한 도전인데요?
네, 정말 그렇죠. 엄청난 도박이었죠. 화려한 편곡 이런 거 전혀 없이 네, 그냥 목소리 하나로 정면 승부를 건 거죠.
그치?
그 자료에 묘사된 당시 관객들 반응도 보면 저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, 저걸 소화할 수 있을까? 뭐 이런 의구심이 가득했다고 하고요.
근데 이 선택이 어떻게 마음을 움직인 걸까요?
하지만 이제 노래가 딱 시작되니까 분위기가 완전히 바뀐 거죠.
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가 기교를 막 부리기보다는 그 원곡의 감성, 그 진정성을 살리려고 엄청 노력했다는 거예요.
네네.
작지만 단단한 목소리, 고요하지만 깊은 울림, 뭐 이런 표현들이 곳곳에 등장하죠.
특히 그 클라이맥스에서 목을 두 번 이렇게 꺾으면서 고음을 내는 부분, 그게 단순히 노래 잘 부린다 이걸 넘어서서 진짜 강물이 흘러가는 그 모습 자체를 목소리로 그려낸 것 같다는 분석이 인상 깊었어요.
정확히 보셨네요. 그게 그냥 고음을 쫙 내지르는 게 아니라 그 미세한 꺾임, 그 기교를 통해서 마치 그 강물이 굽이치는 듯한 이미지를 만들어낸 거죠. 이게 그냥 흉내낸 게 아니라 곡을 정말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자기만의 색깔로 재해석했기 때문에 일본 관객들에게도 그 진심이 통한 거라고 봐야죠. 언어는 다른데 감정은 전달된 거예요.
카메라에 잡힌 관객들 표정 변화가 그걸 딱 보여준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처음에는 막 의심하고 불안해하다가 점점 빠져들고 나중에는 막 감동하는 모습들이요. 그 뒤에 주니 무대는 뭐 퍼포먼스도 화려하고 팬들 환호도 대단했지만 결과는 정말 예상 밖이었죠?
네, 맞습니다. 국민 판정단 점수가 와, 칠십팔 대 이십이. 이건 정말 압도적인 차이였어요.
칠십팔 대 이십이요. 와.
네. 결국 그 화려함보다는 진정성, 그리고 곡을 얼마나 깊이 해석했느냐, 이게 판정단의 마음을 움직인 결정적인 요인이었다고 평가합니다.
진해성 가수가 이기고 나서 국민 여러분께 너무 죄송했는데 진짜 꼭 이기고 싶었다 이렇게 말했잖아요. 그 연패 부담감을 이겨낸 정말 승부사의 모습이었어요.
그렇죠. 이 승리가 그냥 일 승이 아닌 거죠. 대담한 선곡이라는 전략, 그리고 그걸 뒷받침하는 진정성 있는 무대, 흔들리지 않는 멘탈, 이게 다 합쳐진 결과고요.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일본 국민가요를 완벽하게 소화하면서 어떤 문화적인 교류, 소통의 가능성까지 보여줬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봅니다.
네, 이 무대가 어떤 문화적 소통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했고요.
정확합니다. 특히 일본의 국민가요를 그냥 보는 게 아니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자기만의 색깔로 완벽하게 소화했다는 거. 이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아요. 전문가들이 이걸 보고 이거야말로 진정한 크로스오버다. 문화의 경계를 성공적으로 넘나든 예술적 성취다. 이렇게까지 평가했다는 내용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사건 이후로 진해성 가수는 그냥 경쟁자를 넘어서 아, 이 사람은 문화를 잇는 아티스트구나. 이런 이미지를 갖게 되었다고
진정성이 어떻게 이렇게 멋지게 결합될 수 있는지
자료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.
네, 보여주는 아주 인상적인 사례였어요. 전문자님께서는 이 이야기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흥미롭게 다가오셨어요?
어, 저는 이게 단순히 경쟁의 결과를 떠나서요. 한 아티스트가 어떻게 성장하는지, 그리고 또 언어나 국경 같은 걸 넘어서는 그 소통의 힘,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것 같아요.
아, 진심이 담긴 예술은 그 자체로 정말 강력한 메시지가 될 수 있구나. 이걸 보여준 거죠.
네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고 싶네요. 어쩜 진정한 예술적 소통이라는 건 상대방 문화의 가장 깊은 곳, 그 정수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또 그걸 자신만의 진솔한 목소리로 다시 만들어서 보여주는 용기. 여기서 시작되는 게 아닐까요?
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